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어, 미국의 에스앤피가 어, 강하게 삼 일 동안 어, 상장 이래로 신고가를 내고 어, 약간 숨고르기를 하고 있고, 뭐 사실 뭐 유럽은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난 다음에 예, 사실 많이 오르고 나면 좀 쉬어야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약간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예, 우리는 뭐 코스피에 조정이 있었는데, 예, 삼성이 전자나 삼성생명, 삼성화재, 삼성 관련주들이 급등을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코스피는 반등이 잘 나오고 있는데, 반면 그동안 급등을 했던 지금 보고 계신 코스닥의 일봉, 예, 너무 장대 음봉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겁을 내고 있, 있으신데요. 어, 겁을 드실 필요 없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예, 마지막으로 매수하겠다는 생각으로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보면은 뭐 코스피에서도 어, 이천십삼 년 분사 이후에, 어, 조정에도 조정이, 어, 깊지가 않는, 예, 바로, 어, 박근혜 정부가, 아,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 부동산과 건설업 경기를 활성화시키고 있는데, 예, 그 정책의 수혜를 받고 있는 아세아시멘트 같은, 예, 조정에도 보시다시피 그렇게 조정이 깊지 않죠. 예, 이런 종목이, 예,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더 빨리 올라가는 겁니다. 아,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 관심 있게, 예, 잘 신경을 쓰셔서, 어, 유월 달에 또 사실 아시겠지만, 에, 네 마녀가 춤추는, 어, 쿼드러플 유칭 대회가, 어, 유월 둘째 주 목요일 날 있지요. 예, 그것 때문에 사전에 기관들이, 예, 수익을 챙기고 있고, 예, 떨어지는 것을 단기 수익을 챙기면서 주가가 떨어지니까 거기에 매도가 매도를 부른다고, 예, 기관의 공매도가 더해지면서, 예, 짓누르는 분위기인데, 예, 말씀드린 것처럼, 예, 그런, 예, 공매도, 매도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예, 조정이, 예, 많지 않은 종목들, 어, 유월, 어, 조정이 끝나고 나면, 지금의 조정이 끝나고 나면 유월 달이 또 유월에 급등이 나옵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 잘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달리는 말이 계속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주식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예, 코스피가 외국인의 십일 거래일 순매수로 강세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 대비 십구 점 사삼 포인트 오른 이천십칠 점 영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외국인이 천백오십오억, 예, 기관이 육십육억 매수를 했음에도 이날 개인은 천칠백삼십구억의 매도를 보였는데, 예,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이 오백육십이억, 금융투자가 오백십칠억, 보험이 백삼십이억 매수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사백삼십팔억, 비차익거래가 천이백십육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천육백오십사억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대부분 강세를 보였죠. 운수창고가 이 점 일 퍼센트, 종이 목재, 섬유의복과 전기전자업종 등 대부분이 강세를 마감했는데요. 예, 반면 예, 통신이 일 점 일 퍼센트 조정으로 가장, 예, 조정이 깊었고 은행업종 몇 개 안 되는 업종만 약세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강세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었죠. 예, 그동안 조정을 많이 했던 네이버, 신한지주, 삼성전자 순으로 열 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 에스케이텔레콤, 포스코, 엘지화학 등 딱 네 개 종목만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일 원 팔십 전 내리면서 천이십일 원 사십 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일 센트 내리면서 일 달러 삼십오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구십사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 포함해서 삼백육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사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아, 개인과 외국인 매수가, 아, 어, 들어오면서 강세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달보다 일 점 구구 포인트 오른 오백사십구 점 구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 개인이 칠백팔십삼억, 외국인이 이백오십칠억 매수를 보였고요. 예, 반면 기관은 구백팔십이억 매도를 보였는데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백팔십삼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예, 코스닥에서는 상승 업종이 거의 대부분이었죠. 예, 특히 눈에 띄는 거는 예, 다음이 예, 지난주 금요일 날 카카오톡을 인수합병하겠다는 소식과 함께 이날 이거래일 예, 상한가 마감하면서 인터넷 종목 업종이 칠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고요. 운송, 종이 목재와 일반 전기, 정보기기 업종 등 대부분이 강세 마감했습니다. 예, 반면 의료정밀기기, 방송 서비스, 건설과 컨-, 디지털 컨텐츠 업종만 약세 마감을 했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는 약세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었죠. 어, 씨제이이엔엠과 에스엠, 지에스홈쇼핑 등 일곱 개 종목이 약세를, 예, 동선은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시가총액 십이, 십육 위, 십오 위권 밖에 있다가 시가총액 십사 위권 안으로 약진하고 있는 안-, 원익 아이피에스 계속 외국인들이 매집하고 있죠. 예, 보합 마감했고요. 말씀드린 대로 다음은 상한가, 서울반도체, 에스케이브로드밴드 등 네 개 종목만 강세 보였습니다. 예, 코스닥에서 상한가 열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육십칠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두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육십팔 개 종목이 조정을, 육십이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상승 이후에 약간 숨고르기 장세입니다. 아, 유럽 증시가 보합권 근처에서 편안하게 잘 마감을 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예, 마리오 드라기 유럽중앙은행 총재가 아, 유월에 있을 추가 경기 부양책 발표에 기대감이 작용을 하면서 아직 증시에 계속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예, 반면 예, 상당 기간 유럽 증시가 상승 이후에 예, 피로감이 누적이 돼서 예, 보합권 근처에서 마감하는 분위기입니다. 예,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이 예, 전날보다 영 점 일팔 포인트 조정한 삼백사십사 점 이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백은 예, 전날보다 육 점 이팔 포인트 오른 육천팔백오십일 점 이이로, 예, 독일의 닥스 삼십은 일 점 육오 포인트 내리면서 구천구백삼십구 점 일칠을, 프랑스 객사공은 전일보다 일 점 팔팔 포인트 오른 사천오백삼십일 점 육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영국의 제약사, 에, 글락스, 에, 글락소, 어, 스미스 클라인이, 에, 규제당국이 에, 뇌물 스캔들 관련 조사나 그리고 에, 이 기업에 대한, 어, 회계조사, 부식조사를 하면서 일 점 육 퍼센트 조정을 했고요. 어, 현재 지금 유럽의, 에, 뜨거운 감자는 에, 프랑스 알스톰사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설립된, 에, 프랑스의 다국적 운송 발전선비 제조업체죠. 에, 통신도 약간 좀 하고 있지만 에, 거의 대부분이 이제 운송과 발전선비 회사인데요. 에, 독일의 지멘스가 유월 십육일까지 프랑스 알스톰의 공식 인수안 제안 소식에 영 점 칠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 알스톰도 예, 프랑스와 올랑드 프랑스 대통령이 예, 어, 독일만 볼 수는 없죠. 그래서 양쪽으로 지금 양다리 작전을 하고 있는데, 예, 미국의 제네럴 일렉트로닉의 알스톰 에너지 부분 인수안을 수정해서 보내주면서 일 점 영육 퍼센트 강세 마감했습니다. 아, 스위스의 네슬레는 캐나다 제약사 발리언트의 스킨케어 상품에 대한 권리를 십사억 달러에 어, 십사억 달러 매입에 합의하면서 영 점 육 퍼센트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 이후에 전반적으로 약간 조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에, 사상 최고치의 랠리에 대한 경계감과, 어, 이십구일, 어, 우리나라 또, 어, 시간으로 삼십 일 새벽이죠. 예, 발표되는 일 분기 성장률 수정치가 마이너스 예상을 하고, 특히나 이제 이날 발표했던 저가 할인점의 예, 달러 제너럴이, 예, 그리고 주택 개선 용품업체 로스도, 그리고 신발 할인점의 디에스더블유가 실적이 조금 예상치가 좀 하회하는 전망으로 소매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이는 모습입니다. 어, 십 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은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국채 가격이 올라가면 누가 사겠습니까? 안 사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수 조정하는 빌미를 제공했는데요.
예, 다우가 전거래 대비 사십이 점 삼이 포인트 조정한 만 육천육백삼십삼 점 일팔을, 에스앤피 오백은 전거래 대비 이 점 일삼 포인트 조정한 천구백구 점 칠팔로, 나스닥도 십일 점 구구 포인트 조정한 사천이백이십오 점 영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업종별로 일흔두 개의 업종이 상승을 하고 마흔네 개의 업종이 조정을 보였는데요. 아멕스 생명공학 지수, 다우존스 해상운수, 다우존스 카지노 순으로 강세를 보였고요. 예, 다우의 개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열 개, 하락이 열아홉 개였는데 인텔, 제이피모간 체이스, 시스코 시스템즈 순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에서는요, 상승이 서른아홉 개, 하락이 육십 개였는데 아이다호주 보이스에 위치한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일 점 구 퍼센트 강세로, 일, 일리노이주 호프만 에스테이트에 위치한 소매업체 시어스 홀딩스 코퍼레이션이 일 점 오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이백십구 개, 하락이 이백육십삼 개였는데 텍사스주 산안토니오에 위치한 정유업체죠. 예, 발레로 에너지 코퍼레이션이 삼 점 육 퍼센트, 아칸사스주 리틀락에 위치한 통신업체 윈드스트림 홀딩스가 삼 점 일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날, 어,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서부텍사스 준전류는 오십일 센트 조정한 배럴당 백사 달러 십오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오십칠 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백십 달러 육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금선물 가격도 십육 달러 상승하면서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천이백 달러 이상 안 깨고 있죠. 예, 온스당 천이백칠십오 달러 오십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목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일 쿼터 기업 이익, 예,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 일 쿼터 국내 총생산 지디피 예비치, 블룸버그 소비자 신뢰지수와 사월 펜딩 주택 판매, 다우존스 비티엠유 경기 지표, 에너지정보청 주간 천연가스 재고, 이아이에이 주간 석유 재고, 연방준비제도 할인창구 대출과 외국 중앙은행 미 국채 보유량 발표 있습니다. 일본은 사월 소매 판매가 있고요. 어, 유럽으로 건너가서 독일에서 어, 예수승천일로 증시 및 금융시장이 휴장을 하고, 영국은 일 쿼터 영란은행이 대출 펀딩 제도 통계와 사월 자동차 생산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입니다. 코스피에 야, 진짜 오랫동안 끌죠. 예, 지주사 전환을 한다고 벌써 이미 발표를 했는데, 이날 분할 승인과 정관 일부 변경, 이사 감사 선임건으로 한일이화가 주주총 예정돼 있습니다. 코스닥의 피제이전자와 한진피에스씨도 이날 주주총 예정돼 있고요.
어, 세 개 회사가 증자 예정돼 있습니다. 브이지엑스 인터로 있던 진원생명과학이 이름을 바꾸면서 코스피죠. 액면가 이백 원에 이천만 주, 어, 예상 발행가 팔백육십이 원에 이날 유상증자 신주 배정, 배정 기준일이고요. 코스피의 비에스금융지주, 코스닥의 소프트센더, 어, 금일 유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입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어, 약간의 조정이 있을 때 특히 아무 종목이나 사는 게 아닙니다. 예, 강한, 강한 적토마가 오래 달려갑니다. 강한 종목군들, 이번 조정에도 조정이 없는 종목들 잘 눈여겨보시고 아주 강한 종목들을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잘 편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주식 시황 마칩니다.